있을까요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안 구해! 사람 안 구해! 딸깍 누르면 되는데 딸깍! 갔다니까? 킬러는 다른데 발전기 현재로 갔다니까? 안 가! 안 구해! 한 번만 누르면 돼! 네 목숨 버릴 거야! 구해줬는데! 아! 스토커 모드에서 이동속도? 어? 이런 것도 있네? 이거랑 거울 쓰면 44 거울 씻고 된다고? 그럼 좋은 거 아닌가? 거울 한번 가? 제발 실외 걸리면 아무리 근데 4.4면 실외라도 할만한데? 원래는 3.8인가 9인가 그러잖아. 아, 아무리 실내 맵 한다 할만하다고 해도 진짜 실내 맵 주면 어떡해. 매퍼링은 왜 있는 거야? 이거 20% 확률이면. 눈치챘나? 어떻게 알았지? 아, 캡스! 그래도 작판자 썼다. 여기 한 놈 더 있었는데? 이 녀석들이 눈썰미가 좋은데? 하하! 놀랬지? 어, 뭐야? 어. 소리가 안 나지? 자하! 이상하다. 왜 레벨업을 안 하지? 거울 식구야. 실외 식구야. 실외 식구 간다. 아! 없는 줄 알았는데 속도 빨라요. 사실상 실외 맵 못할 정도는 아니야. 멀어. 못 갈 것 같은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큰 실수를. 아, 다 왔는데. 아! 아. <laughs> 왜? 아직도 모르겠어, 뭔지? 아, 다행이다. 큰 실수했는데. 오, 게임 끝날 뻔. 뭔지 모르겠지? 뭔지 모르겠지? 나는 두근두근 소리가 안 난다고. 뭐하러 왔냐? 어이! 마무리할게. 어이! 속도 4.4니까 뭐 4.4로는 갈만하지? 뚜벅뚜벅 그냥 뚜벅뚜벅. 뺑이네, 뺑 프린트. 넘으면 빨라지는 거. 뭐야, 발자국 어딨어? 어? 여기 호재인가?
어디 갔지? 베이비시터? 말도 안 돼. 오케이, 4.4만 갈만해. 그냥 옆으로 걸어갔다고? 그래? 다 치료했네? 감식돼. 한 번 걸고 두 번 걸기 효과. 감식됐고. 나 안 갔지롱! 까비로 깰 거지롱. 저거 구할 거야 아마. 한 대 더 때릴 수 있어. 어? 안 구했네? 이걸 안 구해? 그럼 죽어야지. 왜 안 구했죠? 목숨이 아까우셨나요? 어? 아 뭐야, 런지가 안 됐어. 이런 바보. 런지 해야지. 구해줘야지. 구해줘야지. 어, 못 구해. 자, 여기서 지키기만 하면 내가 안 된다. <laughs> 다 보인다는 점. 몰아내야 돼. 월이 쟤 죽을 때까지. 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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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 구하나요? 무섭죠? 구하기. 가십시오. 저기. 어이! 죽이기 못해. 살려야 돼. 그치? 너 가고 너 쫓을게. 기다려. 걸게. 시체도 보여서 너무 나이스고. 이거 구하려고 너? 구해야 되는데. 그치? 구할게요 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 나는 거울식으로 너희들이 들을 수가 없어. 두 명 다 누웠는데 살려야 되겠지. 하지만 여기 식구가 도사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눈에서 빨간 불도 안 나오고. 있을까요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안 구해! 사람 안 구해! 딸깍 누르면 되는데 딸깍 0.2초 딸깍. 그렇게 계단 와 갔다니까. 킬러는 다른데 발전기 현재로 갔다니까. 안 가, 안 구해. 한 번만 누르면 돼. 네 목숨 버릴 거야. 구해줬는데. 아, 오케이. 야, 이래도 괜찮다. 거울 씻고 상향된다. <laughs> 거울 씻고 상향됐어. 씨. 아, 귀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어. 나중에 가봐라 이 녀석들. 생존자를 없애야 돼. 너무 많아. 근데 이쪽에 갈고리가 없다. 죽어 빨리. <laughs> 견자단 치라고. 빨리 죽어 얘들아. 견자단 안 쳐서 최대한 시간 끄네. 하지만 너가 할 수 있을까? 너의 실력 한번 믿어보겠어. 아버지 가자. 견자단 없어졌다고요? 왜? 견자단 못해 그러면 그냥 눌러서? 왜? 견자단 씨가 좀 그렇겠네. 서글프겠네. 부르르 떨자고. 아, 사이코 변태처럼? <laughs> <laughs> 아, 저 너무 변태 같대요. 또 쇼한다. 씨, 꺼져. 아주 불을 떴나. 아이, 아우지 가자. 귀찮다. 너무 근처에서 다 죽어가지고 갈고리가 부족할 뻔했는데 아우지가 근처에 있어. 속도가 4.4면 4.4인 애들 그냥도 많은데 이걸로 해서 거울 싣고 하면 실외도 할만하네. 실내는 더 좋고. 실내는 완전 패왕되겠는걸? 그리고 지금 이번 애들이 좀 약간 순수하긴 했어. 잘 몰라서 좀 당한 애들이 있어. 뭐야? 아, 자꾸 소리가 안 나는데 왜? 아, 핵이네. 내 가슴이 뛰질 않아. 무서워하지 않나 내 가슴이. <laughs> 잘 몰랐던 것 같아 거울 씻고. 밤에 애들이 많이 모이거든. 생존자 다인큐가 많아지잖아. 친구들이 딱 모여서 야 데바데 한번 때리자. 4명이서 딱 모여가지고. 그래서 큐를 많이 돌리니까 오래 걸리는 거야. 왜냐면 같이 하면 개재미있거든. 또 다인큐 많이 하잖아. 내가 맨날 다인큐 별로다 막 뭐라고 하지만 부럽기도 해. <laughs> 하호 재밌다. 아, 나 죽었어. 나 돌릴게. 하지만 혼자 사는 사람들은 킬러 하세요. 다인큐 놈들 내가 죽일 거야. 내가 잡을 거야. 킬러를 하시면 됩니다. 친구가 없으면 킬러를 하시고, 킬러가 있으면 생존자 하시고. 죽어도 재밌고 잘하면 야 킬러 봐 이거 아무것도 못해 개쩔었다. 와 너 진짜 잘한다 하면서 잘해도 재밌고 못해도 재밌는 게 다인큐. 개사기. 다인큐 없애야 돼. 절대 돌려주지 마. 살인마 녀석. 절대 돌려주지 마세요. 다인큐는 1시간씩 기다려야 돼. 그렇게 재밌는 판은 한 판밖에 못해야 돼. 1시간에. 우리 킬러들은 4명 기다리면 절대 하지 마세요. 콘솔이 섞여 있어도 다인큐라니까. 절대 재밌게 해줘서는 안 돼. 절대 봉사해주지 말라고. 절대 안 봐줘. 절대. 난 절대 안 봐줘. 생존자들. 옛날에 무조건 죽이려고 마지막 한 명, 두 명 남으면 한 명은 눕혀놓고 한 놈 찾아다녀야 되니까 무조건 all kill 하려고. 완전히 조그만한 변수도 아예 없애려고. 개구싸움 내가 왜 그걸 해줘야 돼? Oh yes. 로켓 주마 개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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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가 왜 거기 있어?
저 리액션 못 봤을.
이게 게임이냐? 옛날에 맞아. 열쇠 있으면 열쇠 딱 열면 4명 한 번에 개구 나가고 그랬는데 요즘도 열쇠 있으면 되나? 그런 시절도 있었지. 어? 고스트 페이스 댓글임이네요. 한 방 떴다. 저 미행한다 이거. 한 대. 지금 미행 당한 거야. 저쪽에 있네. 자, 캐비넷 하나 들어가서 섬광 하나 제작됩니다. 30%만 돌려도 제작되거든요. 그럼 섬광탄 제작하고 한번 던져주면 돼. 눈앞에다가 열받게. 환자 머리통 맞춘 다음에.
산책판 뭐냐고. 점수 낮아서 그래. 오케이, 개구 노릴게요. 지금 보시면 발전기도 내가 돌렸습니다. 네. 그 다음 발전기 누가 돌리고 있죠? 또 저예요. 나한테 뭐라 하지 마. 그러니까 돌려. 아, 그냥 돌리는 게 난데. 한 방이라서 너 이거 치료하는 것보다 돌리는 게 난데. 자, 한번 구하러 가볼게요. 근데 보이란냐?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킬러를. 고스트페이스 어디 있어? 어? 온다. 어디 있어? 뭐지? 이거 구해줘야 돼. 발자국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만들어줘서 헷갈리게 해줘야 돼. 저 이제 아이언 벗어날 때가 됐나 봅니다. 네, 저도 이제 브론즈로 갈게요.
넌 못 지나간다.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발전기 안 도는 거 봐. 내가 계속 구하니까. 저기 있는데. 구하면 안 좋은데. 아, 저기 있다니까. 저기 안 보여? 저 넘어진 거? 이거 맞아? 이거리네. 갈고리 어딨죠? 이거 아우진가요? 혹시? 하지만 아직 3명 남아서 나갈 수 있어. 우리 다 살 수 있어. 돌리자. 살려면 돌려야 돼. 4픽 첫거리거든. 어디 감? 아이씨. 어디 가나 했네. 이러면 내가 캐비넷 좀 써줘야겠는데? 한 대 맞아야겠다. 어, 아씨! 속았다! 한 줄 알았어. 아, 당했다, 씨. 네, 승급전 실패. 아, 씨. 이거 안 된다고? 전전 안 돼? 진짜로? 진짜 안 되네? 제로투나 줄게요. 안 구할 것 같으니까. 오나? 오나? 온다. 무적시간 이용해서 구할게. 섬광 있지, 섬광 있지. 섬광 없네. 뭐야? 옆에 있었어! 아, 무서워! 쫄지 마세요. 쫄지 말고 이거 구해야 된다, 영태야. 고! 살자고. 파로마 준비! 파로마 일발 중중!
4픽 저거 죽을 것 같거든요. 저 개구 노릴게요. 치료해야 돼, 치료. 살아서 <laughs> 치료해야 돼. 아오지를 안 보거든, 초보 킬러들은. 개구 아직 안 열렸어요. 제가 죽어야 열림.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laughs> 어쩔 수 없잖아. 일로 오는 거 아니야? 무서워. 안에 들어가야지. 왜 자꾸 근처에 있어? 아, 얘 지금 작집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위에. 어디야? 여기다. 이거 아오지 온다. 여기 온다. 앞에 소리 나지? 아, 저기 있다. 죽었다. 안 죽었네? 이씨! 큰일 났다. 이거 살려야 되나? 죽질 않았어. 한 번 더 남았어. 야! <laughs> 너 치료해야 돼. 너 그렇게 치료하고 있다, 스스로. 캐비넷 복불복 하자는 거지? 너 잘 몰랐군. 난 정면 충돌이 있다고. 파로마가 있다고. 나를 고르는 순간 난 파로마요. 운빨 대결 들어가자 그래. 야, 일로와. 캐비넷 대결 들어가자. 너, 나 이쪽 1번, 너 2번. 걸린 사람이 죽는 거다. <laughs> 발전기 3개 언제 돌려 둘이서. 야, 왜 안 오지 얘는? 아오지에서 구해졌는데. <laughs> 가짜 게임인데 나는 파로마가 있어. 만약에 1번 고를 같으면 나 이렇게 나갈 거야. 그럼 너는, 그럼 난 더 위험한데? 나 쫓아올 텐데. 어? 캐비넷 연다. 왔다 왔다. 야, 왔어. 은신으로 왔어. 야, 조심해. 왔다 왔다. 파로마! 아, 뭐야, 파로마 안 나갔어. 친구야! 나 파로마가 안 나갔어. 친구야, 나 한번 구해줄 거지? 아, 나 눌렀는데 안 나가졌어. 잡혔다고. 역시 1번을 고르네. 항상 왼쪽부터야. 이거 2번 고를걸. 제가 죽기 전에 내가 멀리 가면 내 눈앞에 개구 한번 찬스 있어. 제가 죽었을 때 나 찾으러 오기 전에 개구가 열리는 거지. 아, 파로마를 실패하네. 쟤 죽었다. 쟤 자살했다. 내 눈앞에 개구. 제발. 저렇게 어떻게 빨리 죽었지? 눈앞에 개구. 피적바시. 눈 개구. 한번 딱 흔들어주고 동전식 유발 작전가. 절대 안 봐줘. 절대. 난 절대 안 봐줘. 생존자. 오랜만에 셀카 한번 찍었고, 아, 셀카가 아니구나. 아, 사진 한번 찍혀줘야 돼. 인스타 올려라. 아, 그 파로마를 못하네. 근데 파로마 했으면 걸리긴 했을 건데. 아, 근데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2번 갈 것 같기도 한 거야. 그래서 1번이다! 아, 그게 바로 잡혔어. 아, 그거 나갔어야 되는데. 문 열면서 딱 나갔는데 턱! 그게 잡혔어. 그러면서 바로 옆에 있는 튀어나가는 거 봤지? 나 걸리면서. 아싸, 나 아니다 하면서 튀었는데 걸렸네. 아, 잘 좀 도망치지. <laughs>